안녕하세요, 바이커즈랩 김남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2년 출시가 기대되는 모터사이클 뉴모델 top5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top5를 꼽으면서 사실 여러 가지 요인을 고려를 했는데요. 여러분이 많이 봐주신 모터사이클 preview 영상도 참고를 했고요. 연식이 변경됐다거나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 아닌 이번에 완전히 새로 출시된 모델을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스쿠터, 클래식, 투어러, 스포츠, 어드벤처 이렇게 총 5가지 장르를 골고루 선별을 해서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어떤 모델이 2022년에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지, 가장 핫한 모터사이클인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혼다의 새로운 쿼터급 스쿠터 ADV 350입니다. 혼다는 기존에도 포르자 350이라는 꽤 괜찮은 훌륭한 쿼터급 스쿠터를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ADV 350은 포르자 350과 동일한 330cc 배기량의 수랭식 엔진을 탑재해서 29.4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합니다. 브레이크는 front 256mm 싱글 디스크, 그리고 rear 240mm 싱글 디스크를 장착을 했지만 서스펜션 세팅이 조금 다르네요. 포르자 350은 33mm 정립식 포크를 사용을 했는데 ADV 350은 도립식 포크를 사용했고 포크의 직경도 4mm가 늘어난 37mm 포크예요. 따라서 뭐 어느 정도 컨셉에 맞게 약간 어드벤처의 특성을 조금 더 살려서 충격 흡수력이라든가 핸들링도 조금 더 가벼울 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장 큰 차이점은 윈드스크린입니다. 포르자 350은 쿼터급 스쿠터 중에서는 유일하게 전동식 윈드스크린을 장착을 해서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가 있었는데 아쉽게도 ADV 350은 수동식 윈드스크린을 탑재했습니다. 어드벤처 스타일의 front fairing을 장착했고 언뜻 보기에는 스포크 휠 같아 보이는 cast wheel을 장착을 해서 조금 더 오프로드 이미지를 살린 것 같습니다. 또한 골드 컬러의 front fork, knuckle guard, 블록 패턴 타이어 등을 적용을 해서 XADV가 잘 닦아놓은 크로스오버 스타일을 고스란히 물려받았습니다. 또한 ABS, TCS, smart key 등의 전자장비도 빼놓지 않고 탑재했습니다. 125cc 스쿠터뿐만이 아니라 혼다와 야마하가 출시하고 있는 포르자 350 엑스맥스도 요즘에는 워낙에 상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세요. 상용 스쿠터라는 인식이 강해져서 뭐야 저거 배달 오토바이 아니야? 막 이런 <laughs> 시선들이 있기 때문에 뭔가 사고 싶다거나 레저나 승용으로는 사용하기 좀 한계점이 좀 명확했었는데, 근데 그게 좀 아쉬운 점도 있어요. 사실 쿼터급 스쿠터라는 세그먼트 자체가 활용성이 정말 무궁무진하단 말이죠. 출퇴근도 좋고 중장거리 투어도 가능하고, 게다가 다른 모터사이클과는 달리 스쿠터는 시트 및 수납 공간에는 full face 헬멧이 2개까지 들어가고 top case까지 장착을 하면은 뭐 모토 캠핑을 떠나기에도 충분히 매력적인 스쿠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저도 이 쿼터급 스쿠터를 구매하고 싶다거나 그런 생각이 잘 들지 않았는데 ADV 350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두 번째 모델 역시 350 쿼터급 모델입니다.
메테오 350의 후속작으로 등장한 클래식 350을 꼽아봤습니다. 작년 출시한 메테오 350은 인기가 대단했었습니다. 수요를 못 따라갈 정도로 품귀 현상을 빚었는데, 그래서 사실 클래식 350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 이전에 메테오 350 중에서 가장 낮았던 등급인 파이어볼의 가격이 465만원이었는데 클래식 350은 그보다 15만원이 저렴한 450만원으로 출시를 했어요. 클래식 350은 349cc 배기량의 공유랭식 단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21마력이며 최고 속도는 110km/h 내외입니다. 시트 고도 805mm로 적당한 수준이며 디자인은 1950년대에 출시한 모터사이클의 원형, 사실 어떻게 보면 디자인이 사골이라고 해도 맞을 정도로 사골 디자인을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테오 350과 다른 점도 분명히 있는데, 메테오 350은 원형 계기반이 왼쪽으로 조금 쏠려 있어서 좀 균형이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클래식 350은 가운데 속도계가 위치해 있고 그 밑에 디스플레이에는 잔여 연료량, trip meter 등의 정보가 표시가 됩니다. 클래식 네이키드라는 장르 자체가 모터사이클 원형에 가까운 디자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입문자분들도 부담 없이 다가설 수 있는 장르이기도 하고요. 시트고도 메테오 350보다 40mm 더 높아지긴 했지만 805mm면은 사실 높은 시트고가 아니거든요. 가격이 저렴하고 시트고도 낮고 여러 가지 요인을 봤을 때 모터사이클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확실한 대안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두 번째 모델로 클래식 350을 뽑아봤습니다. 이번에도 혼다 모터사이클입니다. 혼다가 작년 10월에 CRF 1100L 아프리카 트윈을 베이스로 개발한 NT1100을 공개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소음이랑 배출가스 인증 시스템이 있는데 그게 웹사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출고하면 그걸 확인을 하는데 웬걸? 출시가 된 지 10월 말인데 뭐 한 2, 3일밖에 안 지났는데 우리나라에 인증이 됐더라고요. 그러면은 이미 NT1100이 우리나라에 출시되는 건 기정사실이고 이제 뭐 출시 시기만 정해지면 되는 것 같은데, 조금 전에 제가 혼다코리아 담당자님한테 전화를 했는데 전화 안 받으시네요. 출시 시기는 제가 나중에 또 알게 되면은 어떻게든 공유를 좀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T1100은 혼다가 자랑하는 자동 변속 시스템인 DCT 장착을 해서 매뉴얼 모터사이클 기반인데 자동으로 변속이 되는 시스템이거든요. 클러치 레버를 조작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에요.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기본으로 채택이 됐기 때문에 정말로 편안하고 쾌적하게 장거리 주행이 가능하고, 그리고 윈드스크린은 약 16cm 폭으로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사이드 deflector도 장착을 했습니다. 순정 옵션으로 pannier 케이스, top case까지 장착을 하면은 박투어를 떠나기에도 뭐 전혀 손색이 없겠는데요. 달리는 즐거움도 충분합니다. CRF 1100L 아프리카 트윈과 동일한 1084cc 배기량의 직렬 2기통 엔진은 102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합니다. 102마력이면 뭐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 같은데요. 저도 CRF 1100L 아프리카 트윈 시승했을 때에도 출력이 너무 좋은데, 게다가 이게 270도 이상 크랭크예요. 어느 정도 고동감이 있습니다. 달리는 즐거움은 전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최대 토크는 10.7kgm이고요. 라이딩 모드는 urban, rain, 투어 모드 세 가지 모드를 제공을 합니다. 특히 엔진 파워, 엔진 브레이크 정도, 그리고 traction control 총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엔진 세팅도 내 입맛에 맞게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특히 6.5인치 TFT full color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는데 터치까지 가능합니다. BMW는 BMW Connectivity 시스템을 고집하고 있는데 혼다는 이와는 달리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소프트웨어를 이 디스플레이에서 구동이 돼요. 터치까지 가능하니까 활용도도 높고 다양한 매력이 있는 모터사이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리터급 투어러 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출시했던 스즈키 GSX S1000 GT가 정말 뜨거운 인기를 끌고 있고, 바로 이제 출시한 혼다 NT1100도 저희가 프리뷰 영상으로도 다룬 바가 있습니다. 어떤 기종이 인기가 많나 해서 봤는데 NT1100이 저는 처음에 이렇게까지 인기가 많을 줄 몰랐어요. 근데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조회수가. 가격이 이제 또 중요한데 일본 가격으로 168만 엔, 한화로 환산하면은 약 1740만 원입니다. 우리나라 출시 가격은 이보다 조금 더 높아지겠죠. 아프리카 트윈이 이제 가장 낮은 트림이 1800만 원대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서스펜션이나 다른 구성이 NT1100 그보다는 못 미치니까 실제 출시 가격도 1700만 원 후반대에서 1800만 원 초반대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고 <laughs> 싶습니다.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게 혼다 마케팅팀에 전화 왔는데 받아도 될까요?
아, 네.
네. 예, 안녕하십니까. 사실 궁금한 게 있어서 NT1100이랑 ADV 350 우리나라에 출시가 될까요? 지금 프리뷰 기사를 좀 써보고 있는데, 네. 이게 여부도 알 수 없을까요? 아, 소음이랑 배출가스 인증 시스템 확인해 보니까 이미 통과가 됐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네. NT1100과 ADV 350은 미정입니다. 일단 인증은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출시는 사실 물량이 확보가 돼야 되는 부분이고 아직까지는 미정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아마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 기종도 정말 못지않은 핫한 모터사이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야마하의 YZF R7입니다. R6가 단종이 됐습니다. 아쉽게도 R6가 사실 몇 없는 미들급 직렬 4기통의 슈퍼스포츠 모터사이클이었는데 단종이 되면서 직후에 이제 R7이 출시가 됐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셨을 것 같아요. 아, 이 직렬 4기통 엔진을 유지하면서 숫자가 R6에서 R7으로 하나 더 늘어났으면 배기량을 키웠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아쉽게도 R7은 R6와 성향이 완전 다릅니다. R6가 레이스 사양의 599cc 직렬 4기통 엔진을 탑재해서 16,000rpm까지 활기차게 도는 고회전형 엔진이었거든요. 14,500rpm에서 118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했고 배기음도 정말 앙칼지고 멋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정말 매니아층이 확고한 기종으로 많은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와는 다르게 R7은 MT-07과 동일한 689cc 배기량의 직렬 2기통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출력이 8750rpm에서 최고 출력이 발휘가 되는데 73마력입니다. 그래서 사실 공개됐을 때 많은 분들이 아쉬워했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R7을 top5로 꼽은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슈퍼스포츠 기종은 자동차로 비유하면 스포츠카예요. 화끈한 성능을 자랑하고 브레이크나 서스펜션도 가장 고사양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라이딩 포지션도 적극적이고 다루기도 힘들고, 따라서 슈퍼스포츠 기종은 쿼터급, 미들급, 리터급으로 순차적으로 배기량을 높여가는 게 가장 안전하게 모터사이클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인데, 근데 미들급 세그먼트의 스포츠 기종이 사실 라인업이 그렇게 풍족하지는 않았어요. 지금 경쟁 기종으로 볼 수 있는 모델이 가와사키 닌자 650이 있고 혼다의 CBR500R, CBR650R 이 정도의 모델들이 있는데 조금 더 다양한 기종이 있으면은 사실 좋은 거 아닌가요? 선택지가 있으면은. 사실 이 MT-07의 CP2 엔진은 어느 정도 검증이 돼 있는 엔진이고 R7에 적용하기에도 뭐 부족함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우선은 들었고요. 무엇보다 R7이 포지션도 YZF R1이 이제 리터급 모터사이클이죠. 야마하에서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만큼 적극적인 포지션을 연출하게 된다는 거죠. R3는 오히려 너무 상체가 서기 때문에 적극적인 라이딩 포지션을 익히기에는 한계가 있는데 R7은 적극적인 포지션에 전폭이 좀 얇아요. R3만큼 얇습니다. 전폭이 705mm이기 때문에 뭐 도심에서 타기에도 무리가 없을 것 같고, 쿼터급에서 리터급으로 올라가기 전에 R7이 어느 정도 충분히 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분명히 R7이 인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R6는 가격대가 1688만 원이었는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지금 R7은 1000만 원 초반대 가격이 형성될 것 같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이제 닌자 650이나 혼다의 CBR 650R과 비슷한 가격대가 형성이 되는 거죠. 따라서 조금 더 슈퍼스포츠를 적극적인 스포츠 포지션에서 조금 더 가격 문턱이 낮은 모델이 출시됐다는 거는 보다 많은 분들이 리터급에 올라가기 전에 한번 거쳐갈 수 있는 또 한 가지의 선택지가 등장한 것이 아닐까. 그리고 디자인도 멋집니다. 리터급 슈퍼스포츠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본격적이고, 그리고 MT-07이랑 MT-09SP에도 탑재가 된 프로젝션 타입의 LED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디자인, 포지션, 단지 출력에 대한 갈증은 조금 있겠죠. 리터급에 올라가기 전에 어느 정도의 출력이나 포지션을 익힐 수 있는 모델로 R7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중에 시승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기종입니다. 다섯 번째 기종 선택에는 고민이 많았습니다. 대미를 장식할 어드벤처 모델은 두카티의 데저트 X입니다.
이 세그먼트에서 출시되는 기종들이 많습니다. 21인치 front wheel, 18인치 rear wheel을 장착한 기종이 허스크바나의 노든 901, 아프릴리아의 투아렉 660도 출시가 됐습니다. 이 모델들 다 완전히 새로 출시되는 모델이에요. 심지어 허스크바나의 노든 901은 허스크바나가 만든 최초의 multipurpose고요. 그리고 투아렉 660도 사실 이 세그먼트의 수요층이 분명합니다. 야마하 테네레 700이 같은 경쟁 모델을 볼 수 있는데 랠리 스타일의 미들급 경량 본격적인 어드벤처 스타일이라고 하면 없어요. 따라서 우리나라에서 테네레 700이 공식 수입이 안 됐을 때도 많은 분들이 아쉬워했는데, 아, 투어렉 660이 우리나라에 출시가 되면 그 빈자리를 메꿔줄 수 있겠구나. 보세요. 노든 901, 투아렉 660 모두 괜찮은 모터사이클이거든요. 근데 두카티 데저트 X를 선택한 이유도 충분합니다. 일단 상징성도 그렇고 완성도, 디자인 면에서 모두 부족한 부분이 없기 때문인데요. 데저트 X 역시 두카티 어드벤처 중에서 최초로 21인치 휠을 장착한 모델이에요. 이전까지는 스크램블러에서는 디저트 슬레드, 멀티스트라다에서는 1260 엔듀로가 가장 본격적인 오프로드 세팅을 갖춘 어드벤처 모터사이클이었는데, 근데 이 두 기종 모두 front wheel은 19인치였습니다. 흔히 저희들 배기량이 깡패라고 하잖아요. 배기량이 높으면 토크도 파워풀하고 일단 배기량이 높아야 최고다! 약간 이런 인식이 있는데, 반대로 생각하면 오프로드에서는 휠 사이즈가 깡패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좀 낮고 배기량이 낮은 히말라얀도 21인치 front wheel을 장착을 하니까 너무 잘 가더라고요. 따라서 이 휠 사이즈는 치트키 같은 존재거든요. 19인치 휠도 뭐 어느 정도 on-road와 오프로드의 적정 비율을 맞춘 타협점이긴 했는데 21인치 front wheel을 장착했다는 거는 사실 이제 완전히 오프로드로 가겠다는 뜻이거든요. 두카티도. 두 번째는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이 야, 이거 두카티 모터사이클이야 라고 말하기 전까지는 이게 두카티 모터사이클이야? 라고 쉽게 <laughs> 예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 기존의 두카티와는 완전히 다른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데저트 X에 영감을 준 모터사이클이 1990년대 다카르 랠리에서 활약했던 카즈바 엘리펀트라는 모델인데, 이에 따라서 데저트 X도 둥근 원형 헤드라이트가 위치가 되어 있고 windscreen과 front fairing이 통합이 된 형태예요. 상당히 날렵하고요. 이게 전형적인 랠리 모터사이클의 형태이죠. 그리고 사이드 fairing이랑 연료 탱크가 비스듬하게 이렇게 살포시 포개져 있는 모습이 되어 있어서 차체가 상당히 슬림합니다. 슬림하기 때문에 오프로드에서 민첩한 성능을 발휘해 줄 것 같고요. 스탠딩 포지션을 취했을 때도 상당히 편안하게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계기반도 좀 주목해 볼 만한데, 통상적으로 계기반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다 그렇죠. 모든 모터사이클이. 근데 데저트 X는 이렇게 서 있습니다. 세로형으로. 이게 왜 그러냐면은 랠리에서는 랠리 포인트, 랠리 지형을 요약해둔 road book을 탑재를 하고 랠리 경기가 진행이 되게 되는데, 이게 road book의 형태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보기가 힘들죠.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보여 있으면은 앞으로 나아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정보를 요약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 부분을 그대로 채용을 했습니다. 데저트 X도. 이런 부분도 상당히 특색이 있고, 또 신기한 부분은 패니어 케이스에 장착되는 부분에 보조 연료 탱크까지 장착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 디스플레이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장착하고 다니다가 메인 탱크에 옮겨 붙는 게 아니라 이쪽에서 바로 연료가 주입이 돼요. 이런 게 된다고? 좀 신기했었거든요. 근데 이거 순정 X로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도 뭔가 랠리 머신에서 정말 컨셉을 잘 빌려왔구나. 21인치 휠을 최초로 탑재한 두카티 모터사이클이라는 점, 다양한 상징성, 독창성, 디자인까지 따져보면은 다른 어드벤처 모터사이클도 많이 출시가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저트 X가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데저트 X를 뽑아봤습니다. 지금까지 2022년 출시가 기대되는 모터사이클 뉴모델 top 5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사실 이 외에도 훌륭한 모터사이클들이 정말 많이 출시가 됩니다. 하지만 제가 선택을 한 이유는 완성도나 여러분들이 보여주셨던 주목도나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고려를 해서 top 5를 꼽아봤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출시가 되지 않은 기종들도 많습니다. BMW, 할리데이비슨, KTM, 인디언 모터사이클 등은 2021 아이크마에 참여를 하지 않았고요. 앞으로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거는 1월 둘째 주거든요. 근데 1월 말에는 이제 할리데이비슨에도 신모델이 출시가 된다고 하고 BMW도 새로운 모델들을 차차 공개를 할 테니까요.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영상이 제작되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모터사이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커즈랩 못하겠습니다. 저 이거 정말 못하겠어요. 정말 이거 잘 못하는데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바이커즈랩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